포람 맨땅 지옥 도전기입니다. 처음에 키울 때 쌍수로 키웠어야 되는데 포람으로 키워가지고 지금 지옥을 경험하고 있죠. 처음 제대로 된 엘리트, 네, 바바투고 슬레이어 가드 먹고요. 좋아서 멈춰있죠. 다행히 이제 투구는 졸업했고요. 다음에는 이제 에테리얼 파르티잔 포라민 용병 무기 17 명상 바로 네, 이렇게 떠주고요. 용병도 이제 졸업했고요. 이제 무기가 안 나와서 559X에 투지로 네, 생각보다 쓸만해요. 포람 공속 쩔어요. 휘린드 공속도 쩔고요. 무기 없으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결국에는 5소켓 포람이 필요한데 나왔죠. 룬이 없어요. 바바로 맨땅은 하지 마세요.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끝.